우리 인생은 육체를 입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육체를 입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많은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연약하다는 의미도 담겨져 있고, 그리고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난다라고 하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육체를 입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러 가지 죄악들에 넘어지기 쉽다는 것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이 그렇게 살아갈 때마다 죄를 짓든지 문제를 만나든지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든지 우리는 주님이 부르시면 마지막 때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모든 것이 다 낱낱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낱낱이 하나님 앞에 드러날 것입니다. 이 말을 조금 쉽게 말하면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가장 엄히 엄격하게 다루는 죄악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살인이고 두 번째는 간음입니다. 모세가 시내산 위에 올라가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두 돌비를 받습니다. 받았던 이 십계명 가운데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인간이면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뒤이어서 주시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부모 공경 다음에 정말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지켜야 될 것들이 뭐냐면 바로 이런 계명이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죄악을 범한 사람은 율법에 반드시 죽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오늘 요한복음 팔 장으로 다시 우리의 눈길을 고정시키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을 보니까 큰 재판이 벌어졌습니다. 간음한 여인이 현장에서 붙잡혀 와 있습니다. 그를 붙잡아 온 사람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고, 그리고 많은 구경꾼들, 무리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여자도 잡혀왔습니다. 그런데 상대인 남자는 자취를 감추어 버렸습니다. 이 현장에서 그런데 주님은 간음한 여자에게 모든 말씀을 쏟아내 붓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여인을 데리고 왔던 한 사람을 데리고 왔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현장에서 잡아왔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간음한 여인보다 더 심각한 죄를 저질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왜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보시기에 더 심각한 죄를 지은 사람일까요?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삼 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화면 그대로 띄워주시면 요한 사도는 늘 그가 쓴 편지에서 사랑, 사랑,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그 요한이 뭐라고 요한일서 삼 장에 말하냐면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마다 무슨 죄를 짓는다고 말합니까? 살인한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동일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실제 사람을 쳐 죽이든지 피를 흘리든지 이것이 살인이라고 말했는데, 그렇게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마음속에 품은 것까지라도 다 죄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도, 이 사도 요한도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다. 그리고 그 사람의 속에 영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안다고 말합니다. 특이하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사람을 싫어해요. 지독하게 미워하고 싫어해요. 그럼 이것이 표가 납니까? 안 납니까? 나죠. 안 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요한은 그렇게 하는 사람들 속에 영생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살인자입니까? 예수님을 죽도록 싫어하고 시기하고 질투했던 사람들. 그래서 오늘 이 현장도 사실은 예수님을 고소하기 위해서 어떤 건수를 잡아 여인을 데려왔고, 그리고 예수님에게 빠져나가지 못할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 재판정을 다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들을 고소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이 간음한 여인이 있었던 그 현장을 목도한 사람들이 이 여인이 이 간음죄를 지었다라고 고소합니다. 이 현장을 본 사람은 한 사람이 아닙니다. 숨겨진 자리에서 일어난 일이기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 현장을 덮여, 덮쳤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았고 그 현장에서 이 여인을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 앞에 세우게 됩니다.
두 번째, 무엇을 고소하고 있습니까? 양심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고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아멘. 요한은 오늘 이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 가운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라고 말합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단 한마디도 변명하지 않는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속에서 하는 고소의 소리가 자기 귓전을 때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가 진짜 죄가 없어? 너는 깨끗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이 소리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이것을 성경에 양심의 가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무엇이 이들을 고소하고 있습니까? 율법이 이 재판정에 들어온 여인과 그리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모두를 고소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켰기 때문에 그 보상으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받은 은혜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것을 보시고 그것을 달아보시고 주님이 그래 너는 착한 사람이라고 부르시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이니라. 그것을 다 지킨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는 없다는 것이죠. 다만 이 율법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죄 가운데 쉽게 넘어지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소자들에 의해서, 양심에 의해서, 그리고 율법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의 죄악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한 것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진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좀 돌려서 이 죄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 간음한 여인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특별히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잡아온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지금 이 여인에게 첫 번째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을 붙잡아왔던 종교 지도자들, 당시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이 행태에 대해서 예수님이 신랄하게 꼬집고 싶은 부분이 있었다는 것이죠. 특별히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예수님이 말씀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구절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현장을 떠나면 그만입니까? 수많은 무리가 이 여인을 보면서 잡아왔고 예수님이 어떤 판단을 내리시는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보고 듣기 위해서 다 몰려들었습니다. 근데 예수님 말 한마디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에 양심의 가책이 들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 둘씩 젊은이들로부터 노인들에 이르기까지 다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자리를 떠난다라고 해서, 그 자리를 피한다라고 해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됩니까? 죄 씻음을 받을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다 떠나게 되는데, 그러면 그 현장을 떠난 사람들은 그 자리를 비껴갔기 때문에 그것으로 끝나냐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 시편의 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시편 저자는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무리 도망다니고 피해도 하나님의 손을 벗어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잘못을 하든지 어떤 일에 직면했을 때 그 문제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도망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문제가 저절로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시편 저자의 고백을 잘 보십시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할 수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시선을 절대 떠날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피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그 자리를 벗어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서 먹습니다. 하와도 먹고 아담도 먹습니다. 먹게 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그의 눈이 밝아져서 벗은 것을 알게 되었고 그 두 사람이 수풀에 숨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거니시던 바로 그 시간에 아담과 하와는 수풀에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와야, 네가 어디 있느냐? 두 사람이 숨어 있습니다. 그럼 그런데 그렇게 숨어 있다고, 하나님의 눈을 피한다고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됩니까? 그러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라고 하는 것이 백 퍼센트 다 좋은 것은 아니지. 양심의 가책을 받아 피하는 것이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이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혀온 이 여인이 취하는 모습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coughs> 이 여인은 굉장히 특이합니다. 사람들 앞에 자기의 행한 일에 대해서 변명하지도 않고 자기의 행동에 대해서 합리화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붙잡혀온, 붙잡혀온 이 사람은 예수님 앞에 납작 엎드립니다. 예수님의 처분만 기다리고 땅바닥에 꿇어 엎드려 있습니다. 단 한마디도 이 여인이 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이 여인이 내뱉었던 말이 무엇입니까? 없나이다 라고 하는 말 한마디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너를 정죄한 자가 어디 있느냐 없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 여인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딱 한마디만 하게 됩니다. 자기 행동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내가 좀 억울합니다. 내 행동을 합리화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있습니다. 꿇어 엎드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긍휼의 말씀이 터져 나올 때까지 이 여인은 그 자리에 엎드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여인의 모습을 우리가 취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드디어 땅에 무언가를 쓰시던 행동을 멈추시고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고소하던 자가 없느냐? 여인이 대답합니다. 주여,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놀라운 선포가 시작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은 이 여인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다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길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받아주신 건 아닙니다. 주님의 죄사함의 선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게 된 거죠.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이 여인은 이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으로부터 죄 사함에 대한 선포와 선언을, 그 긍휼을 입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 여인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까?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 여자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하는 기간 동안 사람들을 만나고 귀신 들린 자를 만나고 병든 자를 만날 때마다 늘 말씀하셨습니다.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중풍병에 걸린 사람이 네 명의 친구로부터 침상에 들린 채 예수 앞에 달아 내려지게 됩니다. 그렇게 달아내렸던 이 중풍병자애가 가장 듣고 싶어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무슨 말을 가장 듣고 싶어 했을까요? 여러분은 살면서 무슨 말을 가장 듣고 싶습니까? 돈 많이 벌어라, 뭐 오래 사십시오. 중풍병에 걸린 이 사람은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이 목소리로 내 병을 내가 고쳐준다 라고 하는 말을 제일 듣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풍병자를 보면서 예수님은 내가 네 병을 고쳐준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죄에 관련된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해서 네 죄사함을 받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죄사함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하는 것에 대해서 못마땅해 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왜 이 인간 예수가 할까? 왜 자기 마음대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포할까? 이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죄사함을 받았는, 죄사함을 받으라 라고 말하는 것이 쉬울까요? 아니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질병, 이 육신의 질병을 고쳐, 고친다 라고 말하는 게 더 쉬울까요? 둘 다 어렵죠. 둘 다 어려운데 죄사함을 선포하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이유는 이것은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병고침은 두 눈으로 보여야 됩니다. 걸어야 될 것 아닙니까? 아픈 곳이 다 깨끗하게 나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것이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죄사함의 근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실 자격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현장에서 잡힌 이 여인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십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예수님의 그 은혜 때문에 오늘 우리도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죄를 담당하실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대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나타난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만 죄인입니까? 잡혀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현장을 보았기 때문에 이 여인만 죄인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죄인된 우리가 이 모든 죄를 씻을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이 여인처럼 예수님 앞에 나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엎드려 주의 처분만 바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긍휼과 자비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제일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주님 말씀하실 때까지, 주님이 은혜 베푸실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귀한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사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주님이 오늘 지금 내 곁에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쓰러질 때도 있지만, 내 마음대로 풀리지 않지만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다 드러난 죄악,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드러난 죄악이 있을지라도 주님은 엎드리는 우리를 받으시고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하는 이 따스한 음성으로 우리를 감싸 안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주님을 바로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주님과 함께함의 은혜가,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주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렸던 이 여인을 살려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도 주님 발 앞에 엎드려 나아갑니다. 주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무 자격 없는 나에게 찾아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 놀라운 손길을 깨닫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